십일월 사일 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러시아 파병 북한군의 연령과 관련해 국가정보원은 십 대 후반도 일부 있고 주로 이십 대 초반이 많을 것으로 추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비공개로 진행된 국회 정보위원회의 국정원 국정감사 이후 정보위 여야 간사인 국민의힘 이성권, 더불어민주당 박선원 의원은 국정원이 이 같은 내용을 보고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정원은 기본적으로 받아야 할 전투훈련은 이미 받은 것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전투 능력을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십일월 오일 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일부가 전선으로 이동했을 가능성이 나오는 가운데 한국의 우크라이나 인력 파견과 관련해 국가정보원은 어떠한 입장도 가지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비공개로 진행된 국회 정보위원회의 국정원 국정감사 이후 정보위 여야 간사인 국민의힘 이성권, 더불어민주당 박선원 의원은 기자들에게 이 같은 국정원의 입장을 전했습니다. 감사에서 국정원은 일각에서 거론된 참관단이나 신문조와 관련해서는 참관단이나 신문조라는 용어를 사용한 적이 일절 없고 그런 용어는 적절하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십일월 육일 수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저출생 위기 극복을 위해 내년부터 신혼부부에게 최대 백만 원을 살림비로 지원하는 등 이천이십육 년까지 육조 칠천억 원 규모의 탄생응원 서울 프로젝트 시즌투를 추진합니다. 탄생응원 서울 프로젝트는 서울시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발표한 엄마 아빠 행복 프로젝트의 확장판 개념으로 올해 이월 도입됐습니다. 청년 신혼부부, 난임부부 같은 예비 양육자를 지원 대상에 포함하고 출산, 육아, 돌봄뿐 아니라 주거나 일, 생활균형 같은 근본적 문제까지 전방위 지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십일월 칠일 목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초등학생 자녀가 학교폭력 가해자로 드러난 이영경 성남시 의원이 다른 자녀가 다니는 중학교 학부모 운영위원장직에서 해임됐습니다. 성남 분당구의 한 중학교 학부모 운영위원회는 오늘 오후 회의를 열고 이 학교 학부모 운영위원장이던 이 의원을 해임했습니다. 앞서 이 의원은 초등학생 자녀의 학폭 사실이 드러나자 스스로 해당 학교 학부모 운영위원장에서 물러나겠다는 의사를 밝혔지만 결국 해임 처리됐습니다. 십일월 팔일 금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미국 내 항만 인프라 개선 사업에 삼십억 달러, 우리 돈 사조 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로이터와 에이피통신 등에 따르면 미 백악관은 성명을 통해 이날 메릴랜드주 볼티모어를 방문하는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내 항만 쉰다섯 곳에 대한 투자 계획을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백악관은 이번 투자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일환이며 투자 금액은 항만 인프라를 친환경적인 장비로 개선해 항만 오염을 줄이고 기후 위기에 대처하는 데 쓰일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십일월 구일 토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다음 달 전국에서 삼만 구천여 가구가 분양됩니다. 부동산 전문 리서치 업체 리얼투데이에 따르면 다음 달 전국에서 마흔두 개 단지 총 삼만 팔천구백이십구 가구가 공급됩니다. 이는 전월 대비 팔십일 점 삼일 퍼센트 증가한 물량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이 점 일 배 많은 규모입니다. 일반 분양 기준으로 수도권 공급 물량은 만 오천오백육십구 가구, 지방은 만 삼천이백이 가구로 조사됐으며 시도별로는 경기 구천구백팔십 가구, 충남 사천구백오십일 가구, 서울 이천팔백이십 가구 등으로 파악됐습니다. 십일월 십일 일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경영권 분쟁 중인 고려아연이 최윤범 회장 측과 엠비케이 파트너스 영풍연합이 주주총회 표대결을 벌이게 되면서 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고려아연은 오늘 전거래일 대비 삼 점 팔삼 퍼센트 오른 백삼십만 천 원으로 거래를 마감해 종가 기준 처음으로 한 주당 백삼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고려아연의 계속된 강세는 최 회장 측과 엠비케이 영풍연합의 분쟁이 박빙구도 속에서 장내 매수 경쟁 등이 장기화될 거라는 기대감 때문으로 풀이됩니다.